네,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은 아, 우리 가랑빈 가소리 세광음반에서 총무회를 맡고 있는 가수 장희빈 씨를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원래 본명은 장인숙입니다. 그 일 집에는 장인숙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 집에서 장희빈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장희빈 씨를 갖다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게 다 인사예요? 뭐 반가, 반고면 잘 부탁합니다라든가 뭐 그런 얘기 좀 해야지.
어, 아, 예. 아, 또, 여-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이게 또 이렇게, 뭐야. 이게 무슨
오해균 티비.
오해균 티비, 우리 선생님, 작곡가 선생님 티비를 제가 찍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 장희빈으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연풍 아가씨 뻥쟁이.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면은 많이 지금 올려져 있을 거예요. 제가 늦가기 가수가 되었지만은 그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 많은 사랑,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예, 사랑 많은 홍보. 그러니까 사랑도 해주고 홍보도 해달라는 얘기죠.
<laughs> 네, 네,
좋은 얘기예요. 원래 고향이 충청도잖아요. 충청도 괴산.
네, 그래요.
그래서 연풍에서 어, 저 개천에서 용났다고 연풍에서 이렇게 가수가 나갔고, 연풍에는 가수가 한 명밖에 없죠.
네. 아니요, 많이 있어요.
있어요? 누구?
네.
태진아? 그건 아니고 보은이고.
아니에요. 태진아는 아니도, 예, 예. 아주, 아니, 가수, 뭐, 유명한 가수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이렇게 지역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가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중앙에서 활동하는 사람은 장인숙밖에 없잖아요. 장인.
어, 현재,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 개천에서 용난 거예요.
<laughs>
연, 연풍에서.
아,
괴산에서는 뭐 한두 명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고향 자랑 좀 한번 좀 해보세요.
네. 아, 저희 고향이요?
예.
그래서 고향이라면 뭐 시골이니까 일단은 뭐 산세 좋고 공기 좋고 아니 일단은 연풍이라는 곳이 이 이름도 좋지만 와 보시면은 느낄 거예요.
예.
정말 정도 많, 많고 정말 살아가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고 모든 게 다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다른 시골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시골은 특히 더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놀러 오세요.
음. 네, 연풍 이렇게 무슨 그 무슨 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연풍 아이씨가 있던데.
네. 중부 내륙.
중부 내륙 고속도로.
네네. 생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어. 그게 원래 연풍하면은 그 이쪽에 문경 쪽에서 얘기하면 문경 세제, 괴산에서 얘기하면 그냥 세제.
네. 그러지 그냥 세제가 아닌데 왜 계산해서 얘기하면 그냥 세제일까요?
무슨 세제?
조룡 저희 아니죠.
그것도 문경 세제예요?
우리는 조룡관문 쪽으로 이렇게 넘어간다.
예.
문경세제를 넘어가는 거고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넘어오는 걸 갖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경, 문경 사람들이야 그냥 문경 세제라고 하지만은 연풍 사람들은 연풍 세제라고 그래요.
네네.
그러면 그 주, 괴산 세제?
연풍세제라고 안 그래요. 저희들은. 아니요.
그냥 세제.
조령관문, 그냥 세제라고 말은 안 하고요.
그럼
조령관문이라 그래가지고 글로 넘어가는 걸 말을 하지. 그냥 그냥 세제란 세제라는 그 길은 없어요.
그, 그 길을 무슨 길이라는? 아, 세제라는 길은 없고 또 이화령, 이화령 고개도 있고, 그러니까 유명한 데가 많아요.
예. 근데 무용지 예. 이화령 고개. 네네. 많죠.
괴산하면 또 산막이 길도 있고, 어,
예, 산마을길도 있고 또 수옥정이라는 또 옛날에 그 영화를 많이 찍었던 곳, 그 수옥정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 수옥정에서 영화를 찍었어요.
예, 옛날에 영화를 많이 찍었다고.
어, 옛날 영화, 요새 건 아니고 주로 이제 뭐 미워도 다시 한번 그런 거.
예, 예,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찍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시구나.
네.
그 지금은 사는 데는 이제 서울시 금천구에서 사는데 보니까 뭐 금천구에서 새마을 부녀회장도 하고 뭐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새마을 또 그 마을 금고 또 이, 이게 또 뭐 그 부녀회장도 하고 그러는데 금천구에서 사회활동도 많이 하고 있죠?
네네네. 네. 네, 현재 많이 하거든. 맞아. 선생님 말따나 어, 개천에서 뭐 욕 났다 <laughs> 개천에서 욕이 났는지 몰라도 서울에 와가지고 금천구에서 이제 자리 잡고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 금천구에서 진짜 많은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이렇게 봉사활동도 처음에 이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돼가지고 예, 많은 거를 또 도움도 저 도움도 많이 받고 살아가는데 진짜 참 이 금천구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네. 지금 현재도 많은 활동하고 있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이게 연풍에서 장인숙이 났다면은 금천에서는 장희빈이 났다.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활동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기왕 이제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연풍에서 또 저기에서 연풍 아가씨라는 노래도 하나 만들었으니까 연풍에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가씨를 만든 거죠.
그런 예, 예, 그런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 노래를 한번 듣고서 계속 진행을 할까요?
네.
네, 연풍 아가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향기 실바람 타고 꽃등을 스칠 때 서울 간 님이 그리워. 님이시여 여린 가슴에 태우고 치맛자락 날리며 그리움에 눈물을 삼키는 아름다운 연풍 아가씨. 원풍리 나의 굴림께 그리운 님의 소식을 묻고 사연을 전하네. 너무나도 그리운 내 사랑 전해다오 구름아. 꽃 피는 봄이 오면 온다고 말했던 그 사람 지금은 어디에? 아, 님이시여 여린 가슴에 태우고 치맛자락 날리며 그리움에 눈물을 삼키는 아름다운 연풍 아가씨, 아름다운 연풍 아가씨.
네, 참 노래가 진짜 멋져요. 연풍 아가씨.
네, 너무 좋습니다.
예. 그 연풍이 그 연풍 땅에 이렇게 올라와 갖고 또 이게 금천구 와서 결혼도 하고 또 이렇게 참 잘 살고 있는데 또 사업도 또 그동안에 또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laughs> 예, 사업, 조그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은 주로 어떤 사업을 하시는 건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그거 말씀 드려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괜찮아요. 어떻게 뭐.
아, 아 제가 사실은 <laughs> 콩나물 공장을 조그맣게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두,
남편이랑 아이들이랑 예, 조그맣게 하고 있어요. 같이.
두 채, 아, 두 채라고 그러죠.
네, 두 채.
콩나물이라는 건 이제 콩나물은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한국말이고 두 채는 이제 한자지만은 그래도 좀 유식한 척 하려면은 두 채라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두 채인데, 근데 또 유식이 뭐, 또 저는 유식하지를 못해서 또, 아니 또 막 두 채라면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듣는 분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냥 아예 제가 그냥 콩나물 노골적으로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때가 많아요.
예, 예. 콩나물 공장을 한다. 예. 그 콩나물 공장은 뭐 내가 생각하기에는 별로 불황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불황일수록 또 콩나물이 잘 되지 않을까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뭐, 어, 글쎄, 뭐, 콩나물 두부는 뭐 착한 식품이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크게 불황은 안 타고 잘 그냥 조그만 애들이랑 잘 <laughs> 그냥 먹고 잘 살고 있어요.
예. 예. 아, 조그만 애들하고 살고 있어요?
그냥. 아, 조그맣게 사업을 하고 있지만, 예, 예.
예. 아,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거 차 좀 한잔 마셔요. 이게 차가 이게 중국 백차라고 냉침을 했는데 아주 맛있어요.
네, 네.
어떻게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예.
뒷 맛이 좋으네요.
아, 어, 이게 왜냐하면은 이 여름에는 겨울에는 이 차를 갖다가 이렇게 우려서 육십, 칠십 도 물에 이렇게 마시면 좋은데 여름에는 냉침물에 그 이제, 이제 이 찬물에다가 우려서 이렇게 마셔도 또 갈증도 해소가 되고 건강에도 또 괜찮을 수가 있으니까 여름에는 이렇게 마시는 것도 좋아요.
네,
음. 그러면 이렇게 어, 일 집은 이제 해바라기를 해서 좀 냈고 또 이 집은 이제 요새 이제 이 뻥쟁이하고 연풍 아가씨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가수로 처음에 데뷔하게 된 뭐 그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있어요.
어, 그 동, 동기를 뭐 간단하게 이렇게 뭐 나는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여서 한번 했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얘기를 한번 해보시면은
아, 예, 예, 예. 아, 제가 어릴 때는 노래를 참 좋아했어요. 학교 다닐 때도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도 그 저기 음악 그 이렇게 동알 동아리 그런 예 활동 거기서 제가 또 이렇게 이 작은 북 같은 것도 많이 치고 예, 예.
어, 동, 어, 어, 스네어 드럼.
그거를 참 그- 많이 잘 쳤어요. 선생님도 잘한다 그러고 학교 다닐 때도 음악에는 조금 제가 생각하던 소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가 돼야지 가수가 돼야지 했었어요.
예.
근데 어릴 때부터 꿈은 있었어요.
아,
근데 뭐 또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또 뭐 여러 가지 여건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 들어서 그 꿈은 버리진 않았고 항상 생각은 하고 좋아는 하고 다녔었죠, 항상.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일찍 결혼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정이 있고 그다음 계기에 또 가수 생활을 또 누가 권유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애기들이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수를 택할 것인가 가정을 택하시, 그때는 제가 이제 그 기로에 있었어요.
예. 음,
한 삼십 대 초반이었으니까요.
음. 어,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본 결과 가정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정을 택했죠, 그때.
우선이다. 어, 이제 어느 정도 애를 키워놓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대개 이제 늦깎이 가수들이 다 그래요.
택하고 예. 예.
보면 애기를 키워놓고 이제 무료하고 적적하니까 뭐 사업하시는 분이니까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이제 취미 생활을 진짜 제이의 직업으로 다 이렇게 갖고 와서 노래를 하고 그러는데 어디 벌이도 괜찮으신가요?
벌이라는 거는 솔직히 뭐 큰 벌이는 없고요. 그냥 제가 좋아서 이제 노래를 시작했고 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일단은 이제 가정에서 가정에서 열심히 또 남편도 이제 뒷바라지 저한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많이 밀어주고 하니까 제가 또 그 저기를 열심히 하는 거지.
열심히 어, 좋아서 하는 거니까. 음,
솔직히 제가 일단은 좋아서 가수를 한 거고 지금 현재는 또 의외로 제가 이제 늦깎이 가수는 됐지만 늦게 이제 이렇게 봉사도 하고 많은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또 여기저기서 이제 제가 열심히 하다 제 저기 제가 자칭 제 자랑인가요?
음, 예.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여기저기서 도와줄 분이 너무 많이 계셔서 제가 또 행사도 많이 하고 요새는 정말 하루하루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너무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도와주는 분들도 어, 어, 그건 자랑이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한 거니까 원래 열심히 하면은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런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저 너무 행복하고 정말 여기저기서 지금 이제 유월 달에도 지금 엊그저께 한 네 개, 다섯 개가 들어왔어요.
어, 어.
행사가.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예. 아주 활발하게 진짜 늦깎이 가수지만 열심히 아주 달리고 열심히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싶어요.
그냥 오로지 열심히.
예.
예.
열심히 달리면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뻥쟁이 노래 한번 듣고 한번 다시 진행을 할게요.
네. 네. 네.
왜 이리 멋질까? 어쩌면 그리도 사랑스러울까? 어쩜 어쩜 당신이 최고야. 입만 열면 뻥뻥뻥이지만 믿어주니 고마워요. 꽃이 피듯 사랑을 피우네. 뽀글이 파마에 몸빼바지 화장기 없어도 오케이. 당신만이 내 사랑. 뻥뻥뻥 아닙니다. 당신이 좋아요. 당신 없인 못 살아 못 살아. 뻥쟁이쟁이야. 왜 이리 멋질까? 어쩌면 그리도 사랑스러울까? 어쩜 어쩜 당신이 최고야. 입만 열면 뻥뻥뻥이지만 믿어주니 고마워요. 꽃이 피듯 사랑을 피우네. 뽀글이 파마에 몸빼바지 화장기 없어도 오케이. 당신만이 내 사랑. 뻥뻥뻥 아닙니다. 당신이 좋아요. 내 사랑은 뻥쟁이. 뻥뻥뻥 아닙니다. 당신이 좋아요. 내 사랑은 뻥쟁이 뻥쟁이.
네. 자, 여기서 마이크 들은 김에 이제 우리 저기 뭐야 장인숙 씨 팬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하셔야죠.
네. 어, 지금 이거 제 비디오, 아니, 오해균 티비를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그 말씀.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
어, 좋은 날. <laughs> 나 말하려는 사람이 옆에서 계속 얘기하니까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리고 날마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가수 장희빈, 뻥쟁이, 연풍 아가씨 앞으로도 너무 열심히 할 거니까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홍보 많이 해주세요. 늘 날마다 행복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